네, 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고요. 자, 일단 종가 끝났죠. 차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리엔트 정공이에요. 오늘 상한가 같고요. 자, 오리엔트 정공 차트를 좀 보면은, 네. 자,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일단. 자, 오늘 상한가고요. 자, 여기 C파동, D파동. 자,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수개월 만에 지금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한가가 나왔죠. 예, 우상향 차트 모양새 지금 갖추고 있어요. 자, 제가 이 종목은 제가 오늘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VI scalping, 예, 연습 종목이었습니다. 자, 당연히 상한가 갔으니까 수익은 잘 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파동 구간에서 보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요거. 자, 거래량 붙은 요 양봉 윗꼬리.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지표예요. 이 차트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 차트의 지표는 요걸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아느냐. 이 기준선으로 아는 거예요. 여기 4,000원. 4,000원으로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상한가 종가에서 4,000원 얼마 먼 것 같지 않지만 차트를 이렇게 보면 1차 목표를 잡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거. 1차 목표 충분히 될 수 있는 자리고요. 자, 여기 C파동 구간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거래량 붙은 윗꼬리들이 있어요. 이건 다 이거는 자, 지표죠. 예, 무조건 다 돌파한다는 거예요. 자, 장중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Scalping 들어갈 때는 자, VI scalping 잠깐만 좀 말씀드릴까요? 자, scalping 치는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있는데 자, 당일 시가, 고가, 그다음에 VI 자리, 그다음에 상한가 근접. 자, 이 네 가지 포인트에서는 scalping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아무 데서나 막 들어가면 안 되겠죠. 예. 자, 일단 들어갈 때 제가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렸는데 앞에 거래량이 없으면은 이런 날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이런 날은 이제 상한가가 나오는 날이기도 해요. 두 번째는 상한가 찍고 밀릴 윗꼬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자, 결과를 보니까 이제 상한가가 됐죠. 예. 자, 이 상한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이제 그러면 이걸 보셔야 돼요. 자, 이 지표값들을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돌파예요. 자, 내일 갭상승 주고 한 이 정도에서 움직이다가 좀 빠질 수는 있습니다. 조정받다가라도 이렇게 치고 갈 거예요. 자, 그런 차트 모양새 지금 갖추고 있고요. 자, 여기 거래량이 붙었다라는 건 여기 물리신 분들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물리신 분들은 이제 좀만 기다리면 자, 탈출기가 나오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 여기까지만 좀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이저셀 좀 보겠습니다. 예. 자, 레이저셀 오늘 상한가 갔어요. 자, 레이저셀은 요날 저희가 단타 매매를 했었습니다. 예, 훈련을 했었고요. 자, 이때 제가 설명드렸죠. 이거 다 돌파한다고. 이거 다 지표값이죠. 돌파한다고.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자, 여기가 지금 중선 자리거든요. 예, 중선 자리에서 도지봉이 만들어지면서 여기가 몸통이죠. 여기 아랫꼬리, 여기 밑꼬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자, 레이저셀은 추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자, 주봉 잠깐만 볼거예요. 주봉 입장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점이에요. 자, 일봉도 지금 괜찮은 상태입니다. 예. 자, 제가 이제 차트를 항상 보는 법을 좀 제가 설명을 드리죠. 차트 분석하면서 예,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여기 C파동 거래량 부탁 밀렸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이거 다 돌파해요. 자, 지금 그 자리까지 왔잖아요. 자, D파동 구간의 윗꼬리 다 돌파합니다. 자, 이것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 레이저셀은 제가 자, 호가선 매매 예제 종목으로서 제가 여기 분석 다 드렸던 겁니다. 종목. 자, 레이저셀은 여전히 우상향 차트 모양새 갖고 있고요. 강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 쫓아 들어가면 곤란해져요. 지금 이거는 이제 이미 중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급등이 나올 텐데요. 자, 여기 들어갔다가 급등이 나오는 종목은 항상 급락이 나와요. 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리스크 감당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중선, 레벨 1, 여기가 레벨 2 영역인데, 레벨 1 영역의 중선을 건드릴 때, 이때가 매수 타점이었던 거예요. 자, 이때 수익을 잘 내놓고 따라잡았다면은 여기서 쫓아가도 되지만, 막 올라갈 때 재료 나오고 막 할 때 들어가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리스크 크죠. 자, 이미 포지션 잡기는 조금 놓쳤고, 자, 보유자들이 수익을 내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 기술 좀 보겠습니다. 예, 우리 기술은 지금 높아요. 예, 지금 조금 전에 레이저셀하고 지금 차트가 똑같은 케이스예요, 지금. 아니, 모양이 다른데 무슨 차트가 똑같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차트 구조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지금 도지봉 몸통이에요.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급등 나왔죠? 윗꼬리, 아랫꼬리 여기요. 자, 도지봉을 잘 보셔야 돼요. 도지봉. 항상 도지봉에 비밀이 있습니다. 이런 데 있는 도지봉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전체 묶음으로 보는 거예요. 얘기하는 것보다. 급등 지금 나왔어요. 지금 14,360을 찔렀죠. 자, 한 번 더 위로 칠 수는 있지만 이거 지금 굉장히 위험한 자리다. 올라가면 뭐 thank you지만 올라갈수록 리스크는 굉장히 크다. 예. 자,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 곤란하고 수익권에 있는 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이 되는 차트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여기가 지금 고점이라고 하는 건 무슨 근거인데요? 예, 근거가 있어요. 자, 기준선으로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지금 멤버십 채널에 기준선 긋기 특강, 예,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예, 뭐, 뭐, 예, 잠깐 광고를 좀 하자면, 기준선 긋기 특강에서 이런 거 고점 잡는 거, 삼선 긋고 레벨 1 나누고 레벨 2 나누는 거, 자, 고점이 어딘지, 자, 트레이딩을 어떻게 하는지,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이런 것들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고를 좀 말씀드렸고요. 예, 우리 기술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에 이제 모비스 한번 볼게요. 모비스. 모비스 같은 종목은 제가 어제도 삼표 페인트, 잠깐만요. 네, 어제 맞죠? 삼표 페인트. 삼표 페인트 어저께 분석을 해드렸어요. 지금 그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예, 이 차트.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 고점이잖아요. 윗꼬리. 예, 거래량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세력의 수익 실현 구간이에요, 여기. 그다음에 물타기 영역 구간이고요. 자, 일부 물량이 남겨져 있다 내려왔다 조정받은 점에서 물타기 들어왔죠. 네. 평단 많이 낮아졌을 겁니다. 세력 평단. 자, 여기가 7,500원 자리가 설거지 자리예요, 여기가. 이 파동의 설거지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걸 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뭐 약간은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그대로 빠져버릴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양새 지금 예상이 돼요, 지금. 여기 물리신 분들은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예, 이거 대응을 잘 하셔야지. 자, 7,500원 자리예요. 예, 7,500원, 좀 높으면 8,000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평단이 여기까지 와서 있어야 돼요. 아니면 탈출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이대로 이렇게 쭉 빠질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올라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생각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고점 찍고, 그래서 내려와서 여기서 설거지 한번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빠지는 이런 차트 모양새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올라와주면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오늘 물리신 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되는 차트예요, 지금. 예. 자, 모비스까지 제가 총 4종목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